Hi there, my name is Charles Lee. I'm an education writer. 영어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 아, 이 시간에는 아, 영어 삼 분만 배우면 응용하는 영문법이라는 책을 가지고 어, 영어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 상당히 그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떤 이야기냐 하면은 우리 영문법을 배운다 그러면은 뭐 to부정사, 동사 ing, 동명사, 분사, 분사구문, 현재분사, 과거분사, 또 뭐 어, that절, wh절, 뭐 복잡한 것을 여러 가지로 갖다 놓고 뭐 명사적용법, 형용사용법, 부사적용법 각기 배워갑니다. 그리고 배우고 나면은 아, 이게 뭐가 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아, 도대체 알 수 없으니까 이걸 써먹, 써먹을 수도 없어요. 꼭 그렇게 배워야 됩니까? 꼭 그렇게 배울 필요 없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배우면 되느냐? 한목에 끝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한목에 끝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목에 똑같이 영작을 하고, 한목에 똑같이 독해를 하고, 한목에 똑같이 영문법으로 끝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 그 방법이 지금 여기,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여기. 자, 페이지 이백십이, 이백십이 페이지 보면은 지금 전부 다 이야기한 것이 어떤 카테고리에 들어가냐면은 괄호 구와 절에 들어갑니다. 영어로 이야기하면 P, phrase and clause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P, 괄호의 구와 절은 새로운 문법 용어입니다. 그전에는 없었어요. 제가 만들어낸 겁니다. 전부 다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세 가지로만 나눠져요. 명사, 형용사, 부사로만 나눠집니다. 그럼 한국어는 어떻게 되느냐? 한국어도 똑같아요. 만드는 방법도 똑같아요. 명사를 만드는 방법, 형용사를 만드는 방법, 부사를 만드는 방법 똑같아요. 영작을 하는 방법도 똑같아요. 독해하는 방법도 똑같아요. 영문법을 설명하는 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쉬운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자, 한목에 끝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페이지 이백십삼, 이백십삼 페이지를 보면은 한글의 괄호 표현은 세 가지가 있어요. <laughs> 어떤 표현이냐? 괄호 형용사, 괄호 명사, 아, 괄호 명사, 괄호 형용사, 괄호 부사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 세 가지의 영작이나 세 가지의 독해나 세 가지의 문법이나 똑같아요. 그럼 영어는 어떻게 되느냐? 영어는 일곱 가지가 있어요. 어떻게? that절, wh절, 동사 ing, 동사 ed, to부정사, 전치사구, 접속사구, 뭐 관계사절 이렇게 각각 여러 가지 표현으로 많이 나눠지는 것이 전부 다 일곱 가지 나눠지는데 이게 전부 다 사실은 알고 보면은 한글의 괄호 명사, 형용사, 부사야 똑같이 일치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끝낼 수 있다는, 그래서 간단하게 끝낼 수 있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자, 페이지 이백십사 보세요. 그러면은 한글에서 괄호 명사는, 괄호 명사는 전부 다 것으로 끝나도록 돼 있어요. 물론 이제 비슷한 표현이 있긴 하죠. 그건 이제 책에 나와 있고. 두 번째 형용사는 리을이나 니은으로 끝나요. 예를 들어서 먹을, 먹는 이렇게 끝납니다. 또는 먹힌. 부사는 어떠냐? 부사는 뭐뭐, 에, 여, 뭐뭐 해서 뭐 이런 것을 끝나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페이지 이백십오 보면은 예 일 번을 보, 보도록 합시다. 예 일 번을 보면은 That I meet him is to learn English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분은 아, That I meet him 그게 첫 번에 나왔네? 이런 것은 못 봤는데? 이렇게 생각하지만 모르지만은 문법적으로는 전혀 틀린 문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that가 있는 그 괄호가 괄호 명사이기 때문에 전혀 틀린 문이 아닙니다. 그래서 that I meet him 그러면은 그 주, 주라고 돼 있잖아요. 주동 이렇게 순서대로 돼 있는데 그게 한 가지 순서예요. 한 가지 순서. 한 가지 순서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Charles Lee가 이걸 그 개발해낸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That I meet him 이것도 똑같이 개발해낸 겁니다. That I meet him 그러면은 한국어는 것은으로 끝나서 밑줄 그어 있잖아요. 그렇죠? 영어는 어떻게 돼요? 어디가 밑줄 그어 있습니까? that에 들어있어요. 그게 바로 괄호를 만드는 그 규칙입니다. 규칙. 그래서 예문을 보면은 That I meet him is to learn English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that I meet him이 주어이기 때문에 것은 이렇게 끝나요. 내가 그분을 만나는 것은 이다. 그 다음에 이제 To learn English는 보어잖아요. 동사, 비동사 뒤에 왔으니까 보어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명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 것을 붙여 해석을 하면 돼요. 어떻게? 영어를 공부하는 것. 이렇게 해석한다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간단합니까? That인지 더블유에이치인지 부정사인지 관계사인지 전부 다 생각할 필요 없어요. 한목에 똑같이 영작을 하고 한목에 똑같이 독해를 하고 한목에 똑같이 다 끝나버리고 맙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백십오 페이지 좀 더 어, 자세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see you later. Bye.